네, 안녕하세요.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. 오늘 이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자, 오늘 프로토 승부식 이십일 회차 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아침 엘리탄 경기, 광주에프씨 부리람 KOVO 남자 경기, 현대캐피탈 대한항공, 챔스는 이제 두 경기를 준비해봤습니다. 에이씨밀란 페예노르, 그리고 아탈란타 클리브리에서 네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. 참고들 하시고 적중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 광주에프씨 대 부리람 유나이티드. 지금 배당이 변동이 많이 생겼습니다. 어제 저녁 배당에서 오늘 말씀드리기 전까지 배당이 많이 변경이 됐는데, 승배당이 이 점 공육에서 이 점 오삼, 무배당이 삼 점 사공에서 이 점 칠오, 그리고 패배당이 이 점 팔공에서 이 점 육오 해서 무쪽으로 배당이 거의 뭐 쏠리다시피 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다 있죠. 어, 광주에프씨가 지금 사 위를 기록하고 있고 승점 십삼 점, 부리람이 승점 십일 점 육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예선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치르고 나면 팔 위까지 주어지는 십육 강 진출을 위해서 두 팀이 계산이 다 서 있습니다. 광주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 승패 상관없이 십육 강에 진출했고, 지금 부리람이 승점 십일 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상하이 하이와는 승점 삼 점 차, 상하이 하이가 이기고 부리람이 지게 되면은 뭐 복잡한, 뭐 상당히 복잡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부리람 입장에서는 모든 걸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승점 일 점, 무승부만 거둔다면은 자력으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부리람 입장에서는 무리할 이유가 전혀 없는 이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광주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직전 경기 패했고, 그리고 K리그 개막전에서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 경기 뭐 승리를 하면 좋지만 무리한 경기를 펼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여지고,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보면은 광주가 일 승 삼 무 일 패, 부리람이 사 승 일 패, 부리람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 결국은 이번 경기도 부리람이 무승부를 거두든지 승리를 거두는 그런 경기를 해야 되는데 전혀 무리할 이유가 없는 부리람입니다. 울산과의 경기를 봤을 때 수비적으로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, 어, 좀 영 대 영 무승부가 좀 유력한 경기라고 보여져서 광주 대 부리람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KOVO 남자 경기입니다. 지금 배당이 일 점 이오, 이 점 구칠에서 현대캐피탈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. 네, 현대캐피탈 이십오 승 삼 패 승점 칠십삼 점 일 이, 대한항공 십칠 승 십일 패 승점 오십이 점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지금 순위가 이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케이비손보와는 승점차 이 점차, 현대캐피탈에게는 승점차가 이십일 점 차이기 때문에 일 위는 넘볼 수 없고 이 위를 쫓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최근에 대한항공은 요 근래 보여줬던 모습 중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상대 전적에서는 대한항공이 오 전 전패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전적 대한항공이 이 승 삼 패 그리고 현대캐피탈이 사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, 어, 두 팀 다 공교롭게도 두 팀 다 케이비손보에게 삼 대 영으로 패배했던 모습, 그만큼 케이비손보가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번 경기 현대캐피탈이 안정감 면에서는 대한항공보다 조금 더 나아 보이고요. 확실하게 매듭을 지어줄 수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. 레오 선수 그리고 허수봉 선수, 이 두 선수가 어쨌든 팀이 위기했을 때 또 팀이 좀 힘들 때마다 확실하게 점수를 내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신풍 선수, 황승빈 선수의 토프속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최민우 선수가 중앙에서 역할을 다 해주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현대캐피탈 입장에서는 전혀 밀릴 수 없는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, 어, 대한항공에서는 직전 케이비손보에게 어이없이 패배했는데 요스바니 선수가 좀 무기력하게 물러났고 김민재 선수, 정지석 선수가 분전했지만 팀의 어이없는 패배를 막기에는 부족한 그런 기록이었습니다. 자, 이번 경기 어쨌든 요스바니 선수가 살아나야 되는데 좀 기복이 있습니다. 요스바니 선수가. 그리고 체력적인 부담까지 있다 보니까 자, 이번 경기는 공격의 루트가 다양하고 공격할 수 있는 선수가 그래도 여러 있는 저는 현대캐피탈이 훨씬 우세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경기 저는 현대캐피탈이 여유 있는 승리를 한번 예상하면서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지금 백팔십이 점 오를 주어졌습니다. 대한항공이 한 세트를 딴다는 가정하에 지금 기준점이 주어졌는데 일 세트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일 세트를 대한항공이 딴다면은 거의 뭐 무한할 확률이 있고, 일 세트를 대한항공이 내준다면은 저는 삼 대 영도 가능한 경기라고 보여지는데, 그래도 어, 대한항공이 일 세트 정도는 따지 않을까 싶어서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경기는 홈승 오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제 챔스 두 경기, 첫 번째 에이씨밀란과 페예노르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이씨밀란은 지금 십삼 위, 그리고 페예노르가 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일 차전 두 팀이 맞대결을 펼쳤습니다. 일 대 영으로 페예노르가 홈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 네, 에이씨밀란 입장에서는 무조건 승리를 거둬야 되는 경기고, 페예노르 입장에서는 무승부만 거둬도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. 저는 이번 경기 에이씨밀란이 좀 더 공격적으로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, 일단 홈 경기이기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에이씨밀란입니다. 한 골 싸움이라 보고, 한 골을 에이씨밀란이 이른 시간에 기록한다면은 저는 에이씨밀란이 이 대 영 정도 승리까지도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. 일단 리그차가 좀 나는 경기입니다. 에이씨밀란이 세리에 경기, 그리고 페예노르가 에레디비인데 그래도 에레디비에서는 강자급에 속하는 페예노르입니다.
네, 올 시즌 에이씨밀란이 홈에서 뭐 두 골을 내준 경기가 거의 없습니다. 나폴리 경기에서 두 골을 내줬던 경기를 제외하고는 홈에서 거의 두 골을 이상 내주지 않기 때문에 이 대 영 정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. 언더를 한번 노려보시고, 그리고 배당을 오신 분들은 에이씨밀란이 한 골차 정도의 승부에서 햄무까지 노려보시는 것 한번 추천드려보면서 에이씨밀란 페예노르 경기는 홈경기 에이씨밀란의 우세 속에 홈승 언더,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경기는 아탈란타 클리브리 백사 번 경기 챔스 경기입니다. 아탈란타가 사 승 삼 무 일 패 승점 십오 점 구 위, 클리브리가 삼 승 이 무 삼 패 승점 십일 점 이십사입니다. 아탈란타 입장에서는 일 차전 경기 아쉬운 패배였습니다. 구 위와 이십사 위 대결에서 이 대 일로 패배를 했고, 이번 경기 홈경기를 갖고 있는 아탈란타입니다. 두 팀의 상대는 적 한 번 있었고 한 번 패배를 했던 아탈란타. 자, 이번 경기 홈경기입니다. 아탈란타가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 좀 주춤하고 있고, 그리고 클리브리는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탈란타가 클리브리에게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배한 경기 이후 칼리아리 경기에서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챔스에 대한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약간 최근에 좀 분위기가 다운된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올 시즌 상당히 끈끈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탈란타입니다. 클리브리 같은 경우도 아탈란타에게 승리를 거둔 이후 벨기에 리그에서 또 무승부, 두 팀이 똑같이 무승부를 거두고 자, 이번 대결을 준비를 했습니다. 클리브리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 무승부만 거둬도 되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상당히 좀 수비적으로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번 경기가 아탈란타 홈경기고 이번 시즌 아탈란타 홈경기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들이 제법 됩니다. 케텔라에르 선수, 루크만 선수, 레테키 선수 이런 선수들이 충분히 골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. 반면에 클리브리 입장에서는 골을 챔스에서 기록한 선수들이 세 명 정도 기록한 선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아탈란타가 홈에서 한 골차를 극복하고 충분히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는 경기를 보여줍니다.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어쨌든 아탈란타 입장에서는 골을 기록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언더가 나올 확률보다는 오버가 날 확률이 충분히 가능한 경기라고 해서 아탈란타 클리브리 경기는 홈승 오버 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화요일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도 하시고요. 날씨가 또 좀 춥습니다. 건강도 조심하시고 어, 저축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저는 잠시 후 축구 승부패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